이 리조트는 메인 풀 말고도 독특한 스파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더라고요. 나 여기 있어요. 이제 괜찮아요. 앞으로는 준비 운동 빼먹지 말아요. 아직 물이 차서 갑자기 들어오면 쥐가 날 수 있으니까. 아까 거긴 수심이 깊어요. 물도 많이 먹었을 것 같은데. 지금은 괜찮아요? 푹 쉰다고 하지 않았나요? 왜 스파를 하러 나왔어요? 그래요. 나 때문이네요. 아, 아마 여기서 더 실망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스파는 8시면 끝나요. 수영만 가능하죠. 그렇게 됐네요. 실수를 만회할 기회를 주겠어요? 내가 기대하게 만들었으니까 끝까지 책임져야죠. 리조트에서 제공하는 스파는 물기둥의 압력으로 근육을 풀어주거든요. 물속에서 마사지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어요. 당신만을 위한 특별 서비스인데 해볼래요?
수온이 그리 높지도 않은데 왜 얼굴이 붉어졌어요? 아, 혹시 부끄러워서요? 물론이죠. 이 정도 힘이면 괜찮아요? 몸에 힘을 풀면 효과가 더 좋을 거예요. 왜 그래요? 그럴 리가요. 지금 만지는 부위들은 잘 풀어줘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을 뿐이에요. 안 그럼 다치기 쉽거든요. 토끼 아가씨는 내 보상이 마음에 드나요? 그래요. 물에 너무 오래 있어도 안 좋으니까. 야경이 아름다운데 괜찮으면 리조트 쪽 해변 좀 걷다 들어갈래요? 당신이 내 곁에 없다 보니 내 운도 따라서 나빠졌나 봐요. 내가 아마 잠수를 너무 오래 했나 봐요. 종업원이 가운을 가져가 버렸어요. 괜찮아요. 고마워요. 앙티브는 지금이 가장 좋을 때예요.
더 내려가면 내가 오해할 수도 있을 텐데. 괜찮아요? 아직도 안 닦였나요? 앞으로도 이런 일이 많을 것 같은데 그때도 도와줄 거죠? 사적인 일정이라 당분간 우릴 방해할 사람은 없어요. 사실 이런 평범한 일상을 특별하게 보낸 건 처음이에요. 이맘때쯤엔 항상 바빴거든요. 학생 때는 기말 논문을 준비하느라 정신없었고 일한 뒤론 늘 업무로 바빴죠. 8월이 이렇게 여유롭고 즐거웠던 때가 있었나 싶네요. 그래서 오늘이 나한텐 무척 특별해요. 당신은 8월을 어떻게 보냈어요? 꽃은 권지안 씨한테만 받아봤어요? 응? 물론이죠. 사실 초대는 한 달 전에 받았어요. 날짜를 오늘로 정한 건 이날 시간이 나서이기도 하고 당신과 함께 상쾌한 늦여름도 보내고 싶었어요. 당신과 함께 보내는 시간은 다르죠. 오늘 밤은 나랑 같이 있어줄래요? 약속이요? 좋아요.